감따는 기구로 수확 극대화, 높은 나무에서도 손쉽게 감을 따는 비법. 하늘 높은 감도 걱정 마세요. 칠 점 오 미터 감따개로. 혹시 높은 감 따려다 아찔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힘들게 사다리 오르내리며 시간 낭비는 이제 그만하세요. 높은 감 수확 고민 감손 헤드 플러스 감장대 칠 점 오 미터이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거예요. 무려 칠 점 오 미터의 압도적인 길이로 사다리 없이도 땅에서 안전하고 손쉽게 높은 감까지 쏙쏙 딸 수 있답니다. 견고한 감손 헤드와 긴 장대가 만나 위험 부담은 줄이고 빠르고 효율적인 감 수확을 가능하게 해드려요. 이제 더 이상 힘들게 감 따지 마세요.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똑똑한 감따개랍니다. 실제 사용해보신 분들은 어떠셨을까요? 덕분에 감나무에 달렸던 감들을 아주 잘 땄어요. 라며 만족해주셨, 고견고함이 아주 좋아요. 라는 칭찬도 아끼지 않으셨답니다. 재구매 의사까지 밝혀주셨으니 효과는 정말 확실하겠죠? 이제 높은 감 따는 걱정은 정말 끝이에요. 감손헤드 플러스 감장대 칠 점 오 미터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감 수확의 기쁨을 마음껏 누려보세요. 어머나늘 끝 감도 문제 없어요. 오 미터 감대망 세트가 해결해드려요. 높은 감나무 꼭대기 감 따다 아찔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무겁고 짧은 장대로 힘드셨던 원예 작업은 이제 그만, 걱정 마세요. 감대 오 미터 감대망 세트가 모든 불편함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린답니다. 무려 오 미터 길이의 튼튼한 감대는 저 높은 나무 꼭대기 감도 안전하게 수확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. 기존 장대의 무거움이나 짧음으로 인한 불편함도 말끔히 해결. 적당한 무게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어요. 감대망의 V자 홈과 튼튼한 주머니 덕분에 가지와 나란한 감은 쏙 잡아당기고 반대 방향 감은 살짝 돌려 따는 등 어떤 감이든 손쉽게 수확하고 안전하게 받을 수 있어 원예 작업이 그야말로 즐거운 수확의 기쁨으로 바뀔 거랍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도 들어보세요. 기존 장대는 너무 무거웠는데 이건 여자가 들기에도 정말 편하고 감 따기도 너무 좋아요. 진작 살 걸 그랬어요. 라며 극찬해 주셨고요. 높은 곳 감도 쉽게 따고 감대망도 튼튼해서 과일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어 만족합니다. 라는 평도 있었답니다. 이제 높은 감 더 이상 아깝게 포기하지 마세요. 감대 오 미터 감대망 세트로 올가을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마음껏 누려보세요. 우리 집 높은 곳 과일 이제 땅에서 안전하게 수확하세요. 위험하게 사다리 오르다 다치거나 애써 키운 과일 떨어뜨려 속상했던 경험 있으시죠? 이제 걱정 마세요. 화신금속공업 감따는 기구 에스 칠백칠십이 단 고지톱이 시원하게 해결해 드린답니다. 이 단 장대로 높은 곳의 감사과도 땅에서 안전하고 손쉽게 딸 수 있어 소중한 과일을 상처 없이 깔끔하게 수확 가능해요.
힘들게 사다리 오를 필요 없이 싱싱한 과일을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실제 사용하신 분들도 감을 하나하나 정성껏 상처 없이 딸 수 있어 좋아요. 감 따는데 최적화된 제품이다 라며 만족하셨답니다. 높은 곳 과일 수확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